네, 해마다 이맘때 만끽할 수 있는 벚꽃은 봄의 전령사입니다. LTE를 연결해 소식 전하는 라이브 현장 속으로 오늘은 벚꽃이 활짝 핀 현장을 소개합니다. 박재영 기자 전해주시죠.
네, 저는 지금 대구 시내 한 놀이공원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이곳에선 야간 벚꽃 축제가 한창 열리고 있어 많은 시민들이 화사한 벚꽃의 매력에 푹 빠져 있습니다. 다양한 색상의 조명을 받은 형형색색의 벚꽃이 고운 자태를 뽐내고 있어 이색적인 풍경마저 연출되고 있습니다. 이곳 일대 벚꽃길은 무료로 시민들에게 개방돼 있는데요. 가족과 연인끼리 벚꽃길을 정답게 걸으며 담소를 나누고 봄 기운을 카메라에 하나둘 담으며 추억을 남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, 어머니.
예, 안녕하세요.
오늘 벚꽃 구경 어떻게 오시게 됐어요?
이월드에서 야간 개장으로 벚꽃 축제 한다 그래서 보러 왔어요.
아, 그렇군요. 이쪽에 보니까 지금 저도 올라와서 보니까 상당히 이색적인 풍경인데요. 올라오실 때 느낌이 좀 어떠셨어요?
밤인데 조명도 색색으로 돼 있어서 더 예쁘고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.
네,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 대구 경북 곳곳에서도 지난주부터 벚꽃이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. 대구 신천둔치와 금호강 둔치를 비롯해 수성유원지와 대구 스타디움 일대, 화랑로와 현충로 등지의 벚꽃이 만개했습니다. 대구시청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도심 봄내음길에 관한 정보를 상세히 파악하실 수 있는데요. 대구에선 이번 주말과 다음 주까지 벚꽃이 절정을 이룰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가족들과 야외로 나가 1년에 단 한 번 만끽할 수 있는 봄의 향연에 한번 푹 빠져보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어서 주말 날씨 소식을 공진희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.